예, 반갑습니다. 마케터님들, 대표님들, 예, money콘텐츠 조울 대표입니다. 오늘은 이제 미러리스 하나로 팔리는 사진을 찍는 법. 자, 3부에 왔습니다. 1부에서는 미러리스에 관련돼 가지고 어떻게 팔리는 사진과 잘 찍힌 사진은 다르다. 우리는 사진작가처럼 잘 찍지 않아도 팔리는 사진은 찍을 수 있다 라고 개념을 얘기를 해드렸고, 2부에서는 왜 상품보다 인물을 찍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할 얘기는 그러면 미러리스로 팔리는 사진을 찍는 법이 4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그 두 번째인 더 작은 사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이 수업을 진행할 때 일단 제가 경고를 먼저 합니다. 뭐냐면은 팔리는 사진과 잘 찍은 사진은 달라요. 잘 찍은 사진은 정말 사진 작가님들이나 사진학과 전공하신 분들이 정말 하나의 엄청난 노력을 들여서 찍은 한 장의 사진, 엄청난 사진들을 얘기하는 거지만 팔리는 사진 좀 다르다. 이 팔리는 사진은 뭐냐면 소비자들이 들어와서 이탈률을 낮추고 우리의 멘트를 자연스럽게 습득하고 그래서 체류 시간이 늘리게 하는 사진. 그래서 결국 지갑을 열게 하는 사진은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 수업은 뭐가 없다? ISO라든가 셔터 스피드라든가 노출도라든가 그런 거는 사진 전문가에게 들으시고요. 저는 마케터가 사진을 기획을 하고 그리고 그 사진이 팔리는 데는 어떠한 조건이 있다라는 거를 제 경험 삼아 얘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가끔 사진 구도상이 말도 안 되는데 하는 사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팔리기 때문에 핀이 나간 사진도 고의적으로 넣기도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곧바로 들어가죠. 자, 더 작은 사진. 자, 사진을 마케터가 찍을 때 사진 작가들이 훨씬 더 잘 찍겠죠. 당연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그들은 옛날부터 사진작가가 되고 싶어 했고 학교 수업을 전문적인 교육을 몇 년, 4년에서 심하면 뭐 십몇 년까지 받았고 온갖 종류의 사진 기술들과 고수들에게 배웠겠죠. 그 사람들의 기술을 한 번에 넘나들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가장 큰 문제, 즉 뭐냐면 사진 작가가 찍은 사진과 개인, 즉 우리 마케터라든가 초짜가 찍은 사진의 가장 극단적인 차이는 보통 어디서 나타나느냐? 큰 사진에서 나타나요. 큰 사진이라고 얘기하면은 뭐 넓게 사람들이 쫙 무대, 예를 들자면 무대에서 콘서트 사진, 콘서트 아시죠? 그런 사진을 사진 작가가 찍었을 때랑 내가 개인 카메라를 들고 찍었을 때 그 차이가 아주 극명하게 나타납니다. 좋은 사진 작가들은 공간감과 원근감, 뭐 혹은 그 무대의 배치, 구도 등을 아주 잘 세팅을 하는 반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술, 우리가 알고 있는 조명 상식으로는 도저히 그런 사진 작가들을 따라잡을 수가 없죠. 그런데 작게 찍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작게 찍는다는 게 뭐냐? 예를 들자면 이런 데가 있어요. 마리하우스라는 이제 커튼 쇼핑몰이고요. 이 마리하우스라는 커튼 쇼핑몰은 자부심이 굉장히 넘쳤습니다. 광주시 오포읍에 있는 국내 제작을 직접 하고 있고 디자인이나 색감이나 이런 게 모두가 다 좋았어요. 특히 원단 자체를 좀 괜찮은 걸로 쓰기로 유명했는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쇼핑몰에서 사진으로 표현하는데 한계가 있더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나는 원단을 잘 쓴단 말이에요. 예쁜 원단을 쓰는데 남이 허접한 원단을 가지고 커튼을 만들어도 별로 차이가 안 나. 그쪽도 예쁘게 찍거든요. 막 후보 정도 하고 좋은 스튜디오에서 찍고 사진작가도 고용하니까 오히려 그쪽이 더 좋아 보이기도 해. 자, 억울하죠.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들은 많이 팔아. 또 나는 국내 제작만 하다 보니까 생산량도 정해져 있고 약간 비싸다 보니까 고객들도 한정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규모의 경제가 안 되는 거예요. 규모의 경제가 되면은 연예인도 쓸 수 있고 좋은 스튜디오에서 100장이고 200장이고 찍을 수 있고 스타일리스트도 고용할 수 있고 뭐랄까요? 보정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하지만 나는 그 모든 게 안 된단 말이죠. 그랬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 뭘까? 그냥 포기하나요? 남들보다 안 예쁜 거를 감수하나요? 안 예쁘면 고객이 살까요? 자, 그래서 마케터는 더 작은 사진을 찍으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어떤 사진들이냐? 바로 이런 사진들을 얘기합니다. 사진, 내가 원단은 좋다는 것을 고객한테 전달해 주고 싶어. 그러면은 이런 사진을 찍어야죠. 보이시나요? 만지고 있는 사진. 작은 사진입니다, 이게. 전신이 안 나왔죠. 그냥 원단만 이렇게 아웃 포커싱으로 딱 찍었죠. 웬만한 미러리스로도 이런 정도의 사진은 충분히 연출하고, 요즘에는 핸드폰 카메라도 워낙 좋아져서 핸드폰도 아웃 포커싱 날릴 수가 있어요. 아웃 포커싱이 뭐냐면 D가 날아가는 사진, 특별한 부분에 초점만 맞은 사진을 얘기하는데, 이거를 우리가 소위 말하는 좋은 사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사진 찍어서 어떠세요? 딱 보는 즉시 아, 원단이 좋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이런 사진은 어떠신가요? 이렇게 커튼을 이렇게 들고 있어. 예, 예쁘죠? 예쁘지 않나요? 이게 작은 사진입니다. 작은 사진은 작은 것을 찍으면 찍을수록 예뻐진다는 법칙이 있어요. 그게 심지어 폰카메라조차도. 자, 그래서 마리하우스는 이렇게 바뀝니다. 어떤 식으로 이 사이트가 이런 사이트였는데 이렇게 바꿔요. 어때요? 느낌이? 원단을 굉장히 사랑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마리하우스에 들어가면은 메인 중간에 자기소개가 있습니다. 이 사진으로도 된. 지금은 한번 리뉴얼돼서 이 레이아웃은 아니지만 이런 딱 클릭을 받으면은 이런 사진들이 나와요. 자, 원단이 다른 커튼, 마리하우스 정말 다른가요? 하고 사진을 보세요. 사진 보면 이것도 작은 사진이죠. 원단만 이렇게 딱 찍은 거죠. 자, 작은 사진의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작게 찍으면은 웬만하면 예쁘게 나온다. 두 번째, 마케팅 표현이 자유로워진다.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 왜냐면 원단이 정말 원단이 다릅니다 라고 해놓고 만약에 이런 사이트 레이아웃이 나왔어요. 원단이 달라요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이 진지하게 받아들일까요? 아니면은 그냥 뭐 우기는 걸겠지? 라고 받아들일까요? 두 번째일 가능성이 높겠죠. 하지만 이런 사진이 나온다면 어떨까요? 가까이서 찍었고 원단이 보이기 때문에 훨씬 세밀한 멘트를 더 할 수 있죠. 얘를 계속 보여드릴까요? 자, 보세요. 만져보고 싶은 빛을 담은 커튼. 요건 뭐냐면 커튼의 맨 밑에 내려와 있는 디테일한 부분만 찍은 겁니다. 어때요? 커튼의 전반적인 생김새를 우리가 유심히 보진 않잖아요. 솔직히 맨날 치고 닫지만, 하지만 커튼도 가까이서 찍으면 무슨 예술작품 같은 이런 느낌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만져보고 싶은 빛을 담은 커튼, 이런 멘트가 나와요. 빛이 왠지 막 머금고 같고 막 이런 느낌이 들죠. 자, 끝까지 디테일한 디자인. 끝을 찍으니까 이런 게 가능합니다. 그냥 여러분도 집에 있는 커튼에 밑에서 이렇게 위에서 한번 찍어보세요. 참고로 왜 이걸 알고 있냐면 제가 다 찍었기 때문이에요. 국어학과 출신의 초짜 마케터가 찍어도 이 정도 나옵니다. 왜? 작은 사진은 무조건 예쁘거든요. 자, 볼까요? 디테일이 만드는 차이 마리하우스는 알고 있습니다. 내가 디테일이 다른 걸 표현하고 싶어. 그러면은 처음에 무슨 생각이 드냐? 디테일이 우린 정말 다른데? 뭐 무슨 박사가 나와서 디테일이 다릅니다, 이렇게 해야 될까요? 아니죠. 가까이 찍으세요. 박음질한 거. 어때요? 훨씬 더 쉽죠. 예, 마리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사진들로 자기소개들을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작은 사진 천재예요. 이 사진도 보고 이 사진도 보고 여기 뭐 시공 일정표 그냥 A4 용지 가까이서 찍은 거예요. 시공 요만한 A4 용지를 가까이서 찍으면 이렇게 예쁘게 나옵니다. 그래 놓고 100% 국내 제작, 100% 핸드메이드, 100% 주문 후 제작, 이런 식의 멘트를 달 수가 있죠. 왜? 사진이 디테일하니까 시선이 계속 가거든. 왜? 예쁘잖아요. 자, 그래서 뭐 바래지고 헐고 뜯어지고 마리하우스에선 평생 수선 서비스가 있습니다. 해놓고 어떻게 찍어? 작업 환경에서 그냥 가까이서 찍은 거예요. 손만 나와 있는 거. 예쁘죠? 실제로 공장 가면은 전쟁터지만 가까이서 찍으면 평화가 깃듭니다. 예쁜가? 자, 그래서 이 작은 사진의 특징은 뭐냐면 예뻐요. 웬만하면 예쁩니다. 그래서 작게 찍는 버릇을 들여야 돼요. 자, 두 번째, 가장 중요한 부분.
많이 찍을 수가 있어요. 이게 되게 중요하죠. 제가 이제 이 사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될 줄은 제가 5년 전에는 꿈도 못 꿨습니다. 제가 이제 사진에 대해서 이제 인트로를 한 적이 있었는데 왜 사진을 찍게 되었냐. 옆에서 사진 작가가 30분에 한 장씩 찍고 있는데 너무 답답해 미치겠는 거예요. 돈은 많이 썼는데. 그래서 들고 나가서 거의 한 1분에 한 컷씩 막 찍어가지고 뭐 진짜 가까이서 막 찍잖아요. 그러면은 막 찍거든요. 막 찍어. 그러면은 거짓말 안 하고 1시간에 120컷 정도는 아무렇지 않게 찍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많이 찍었잖아. 가성비가 좋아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막 찍었는데 예뻐. 예쁜데 멘트도 디테일해. 재봉질에 대한 얘기도 할 수 있고 원단이 다르다는 얘기도 할 수 있고 뭔가 섬세하기도 하고 예쁘기도 해. 그런 게 많아. 행복하지 않나요? 생각만 해도. 그래서 마케터가 사진을 찍어야 됩니다. 사진 작가분들은요, 그림자가 지거나 빛이 방향이 틀리거나 이런 거에 진짜 예민해요. 왜? 조금이라도 음영이 이상하거나 내가 핀이 나갔거나 이러면은 막 내 자존심을 긁는 거지만 마케터는 사진에 대한 자존심이 없습니다. 마케터는 자존심이 뭐냐? 팔리지 않는 걸 만들면 화를 내야 되겠죠. 그런 자존심을 하기 위해서는 사진이 많으면 좋은데, 특히 예쁜 사진이 많으면 좋은데, 예쁜 사진은 주로 어떤 거다? 작은 사진이란 거예요. 자, 좀만 내려가 볼게요. 이게 정성적인 스튜디오가 아니더라도 잘 찍으면 예쁩니다. 여기가 원단 1번지라고 하는 사이트였고 지금은 없어요. 물류하는 장면을 찍어서 이렇게 컨텐츠 할 수도 있어요. 원단 1번지 포장하기, 이렇게 포장을 해가지고 이렇게 정성껏 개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라고 하면은 작은 사진인데, 작은 사진을 또 쫙쫙쫙쫙 여러 번 놔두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자, 작은 사진 예시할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사례가 이 밤부베베 사례죠. 밤부베베도 마찬가지로 그냥 가까이에서 몸 옆에서 이렇게 탁 찰칵 찍은 건데 다른 사진 다 제끼고 이게 메인 사진이 됩니다. 집에 아기 세탁기 있으신가요? 자, 그래서 이분이 모델분인지, 예를 들어 모델을 할 정도로 사람의 시선을 끌 정도로 예쁜 분인지는 몰라요. 그쵸? 가까이서 찍었으니까. 일반인이었습니다. 거기 직원이었었거든요. 하지만 초상권에도 해당되지 않죠. 왜? 얼굴이 안 나오니까. 자, 그래서 가까이 찍은 사진은 무조건 예쁘다. 그래서 이거는 되게 작은 이런 화장품인데 화장품도 가까이서 찍으면 예뻐요. 이게 그냥 막연하게 흰 누끼컷만 딱 있잖아요. 보통은 그냥 배경 다 날리고 흰색 예쁨을 고객한테 전달할 수 있을까요? 물론 제품 패키지 자체가 예쁜 경우에는 그걸 전달할 수 있겠지만 이런 사진이 보완돼 있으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메인 사진이 돼요. 귀족 보습크림 스카이밀크, 이제 이 천연 EGF 스카이밀크를 만나보세요. 메인 사진이란 게 별게 아닙니다. 그냥 누끼컷 따고 뭐 몇 퍼센트 할인해야 메인 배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자, 마케터는 어떤 거를 고객한테 전달해야 돼요? 흔한 것을 전달해야 될까요? 아니죠. 고객이 돌아다니다가 멈출 만한 사진을 이렇게 select하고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사진은 일단 예뻐야 돼요. 예쁘려면 뭐 연예인이 나오던가 아니면 정말 스튜디오에서 정말 멋지게 찍었던가, 그걸 못한다면 작은 사진을 찍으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케팅 사진은 항상 제가 얘기하는 게 이제 목적과 예쁨, 독특함이 섞여 있으면 고객이 절대 눈을 뗄 수 없는 사진이 나온다. 근데 작은 사진은 이 예쁨에 아주 특화돼 있어요. 이 예쁨에. 예쁨에 특화돼 있고 더불어서 독특함도 가져가죠. 왜냐면 가까이서 찍으면 왠지 오리지널 같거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많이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싸요. 내가 미러리스 카메라가 아니더라도 똑딱이로도 충분히 가까이서 찍으면 예쁘게 나옵니다. 가까이로 찍는다는 건 제품 전체를 찍는다는 게 아니죠. 제품 일부분을 찍거나 옷깃을 찍거나 커튼 끄트머리를 찍거나 재봉을 하고 있는 손끝을 찍거나 이런 거를 얘기합니다. 자, 800도씨라는 업체 같은 경우도 이 디테일한 컨텐츠, 즉 뭐냐면 이 제품이 명품스럽게 만들어졌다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디테일한 컷이 일단 메인 배너죠. 어때요? 임팩트 있죠? 사람 얼굴 안 나와도 임팩트가 있잖아요. 여기에 그냥 누키컷에 제품 올려놓고 23% 할인 이렇게 있는 게 효과적일까? 아니면 이런 식으로 제품만 딱딱 나오고 목 딱 자르고 부스에 막 녹슨 거 보이고 이게 효과적일까? 이게 훨씬 더 효과적이죠. 그래서 이 업체 같은 경우는 Secret of Quality라고 해가지고 이제 800도씨 명품 퀄리티 비밀이라고 해놓고 디테일한 사진들로 모든 걸 채웁니다. 이거는 이제 일부에서 무쇠도 거의 비슷한 패턴을 보이는데, 중요한 건 뭐냐? 내가 그냥 그 솥뚜껑 하나 갖다 놓고 명품이다 그러면 사람들은 절대 믿지 않아요. 그게 아니라 각 부분들을 가까이 찍은 다음에 명품의 라인을 그대로 우리도 구현을 하려고 했다. 아니면은 요리를 할 때 뭐 들러붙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 설계를 했다. 가까운 것을 이렇게 찍거나 보여주면 그 자체가 멋진 마케팅 사진이 됩니다. 왜? 사람들은 그렇게 가까이에서 이걸 본 적이 없어요. 대부분 분들은. 그냥 맨날 쓰지만 그냥 별것 아닌 이 손잡이 하나에도 예쁨이 숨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 800도씨는 어떻게 됐다? 이 사진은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키친 스튜디오에서 한 2시간 정도 만에 찍은 겁니다. 2시간 정도 만에 찍었고, 실제로 800도씨의 그 명품 퀄리티 페이지를 보면 굉장히 길어요. 그 사진이 2시간 만에 찍은 사진들. 자, 그래서 어떻게 된다? 그 2시간 만에 찍은 사진들로 사람들은 어머 예쁘네 하고 이렇게 떡상을 하게 돼요. 이게 무슨 주가 그래픽도 아니고 800도씨의 트렌드거든요. 작년에. 예, 리뉴얼 이후에 이렇게 막 떡상을 하죠. 왜?
여기에서 무슨, 물론 연예인 한 명 나옵니다. 800도씨의 진짜 고객 중에 연예인분이 한 분 있어서 저기 기퉁에 한 개 나오긴 하지만 그걸 다 던지고서라도 고객들한테 작은 사진을 보여주니까 예쁘고 명품스러웠던 거죠. 근데 현실은 뭐다? 2시간 안에 잘만 세팅하면 촬영할 수 있어요. 자, 이 세팅법에 대해서는 제가 맨 마지막 사진 찍는 법 맨 마지막 시간에 어떻게 하면 이런 예쁨과 독특함과 목적을 다 담을 수 있는 촬영 기획안에 대해서 실무적인 부분을 좀 더 디테일하게 다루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 히트 조명이라는 업체가 있어요. 히트 조명이라는 업체 같은 경우도 이 업체도 이제 자기네 그 조명의 차이점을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조명이란 게 특징이 뭐냐면 거의 비슷해요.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내가 조명, 저 집 샹들리에 예쁘다 해놓고 막 사다리 기어 올라간 다음에 샹들리에 하나씩 보신 적 있으세요? 없죠? 근데 겉으로 볼 땐 화려해. 근데 이거의 차이를 안 알려주면 내가 팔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내게 더 명품스러워 보이고 더 예뻐 보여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작은 것들을 예쁘게 보여줘야 돼. 그리고 작은 것까지 신경을 썼다라고 얘기해야지만 팔리겠죠. 그래서 이 히트 조명 같은 경우도 사진이 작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켈리라고 하나 이렇게 재는 거에다가 깃털만 있고 손이 이렇게 노골적으로 보이죠. 그냥 사람 얼굴이 안 보여요. 근데 밑에 뭐라고 돼 있냐면 명품을 연구하다, 깃털 조명의 풍부함을 연구하다, 스탠드의 길이와 색감을 연구하다, 이렇게 적혀 있으니까 그럴싸하죠. <laughs> 예. 자, 그 다음에 단 2.9cm의 차이, 이 차이가 빛의 각도를 좌우합니다. 자, 이 내용은 뭐냐면 다른 업체는 여기가 간격이 없는데 우리는 여기에 간격이 있다, 이런 내용인데 어때요? 사진 자체가 그냥 계속 시선이 가죠. 왜? 작은 사진이니까. 여기도 보면은 요렇게 요런 부분들, 멀리서 볼 땐 그냥 빛을 내는 그냥 조명일 뿐인데 가까이서 찍으면 이런 예술 작품이 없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제품들도 이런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거는 심지어 그냥 형광등 뜯으면 막 오돌토돌한 이런 LED 기판 있거든요. 요것도 이렇게 찍으니까 예쁘지 않나요? 예. 그냥 물론 소품이 들어가죠. 켈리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돋보기 같은 연출을 한 거지만 어쨌든 연출했다 해도 누가 이 사람이 잘생겼는지 못생겼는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시선이 보입니다. 그리고 멘트를 적을 수 있다. 보이시나요? 이 1.15cm의 차이. 자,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자, 원래 조명업계는 1, 2, 3등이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뭐 4, 5, 6, 7등. 조명업계가 굉장히 핫해요. 1등은 뭐 300억, 뭐 2등은 250억 이런 것처럼 매출 단위가 쇼핑 온라인 커머스에서는 꽤 보기 드물 정도로 치열한 라인이에요. 근데 그래서 많은 돈이 투여되고 뭐 어떤 업체는 4, 5개 스튜디오를 4층짜리를 짓기도 하고 되게 굉장한 노력을 기울이는 업종이고 웬만하면 순위가 잘 변동이 되지 않죠. 자, 1, 2, 3위가 보통 정해져 있었어요. 제가 뭐 1등은 제가 함부로 얘기할 수는 없고 실제 매출치는 다를 수 있으니까 트렌드 검색상 언제나 1, 2, 3등은 지들끼리 치고박지만, 자, 이 히트 조명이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 2019년 10월쯤인가요? 런칭을 해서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이 녹색 보이시나요? 3등을 이기고 있어요. 역사상 없었던 일입니다. 왜? 더 명품스러워 보이잖아요. 보이시죠? 더 좋아 보이잖아. 자, 이게 작은 사진의 힘이에요. 자, 이 사진들도 어떻게 찍었다? 거의 한 3, 4시간 만에 다 찍은 거예요. 여기에는 일부만 보여드린 거고요. 실제 그 페이지에 나오는 14개 제품을 한 3, 4시간 정도면 다 찍습니다. 왜? 작은 거니까 막 찍어도 돼요. 막 찍고 부담이 없어. 뭐 그림자가 질지, 뭐 뒤에 사람이 날아갈지 뭐 할지. 여기도 보면 16.4cm라고 하는 게 조금 안 보이죠? 상관없어. 약간 상관없어요. 일단 예뻐 보이니까. 이게 마케팅 사진입니다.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사이트를 만드는 목적은 뭐냐? 바로 개미지옥을 만드는 거죠. 어차피 우리가 마케팅, 온라인 커머스를 하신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 내가 그 생전 처음 조명을 사러 온 고객들한테 누가 더 나랑 얘기 많이 하게 되느냐의 싸움이에요. 내게 더 좋아 보이고, 내게 더 디테일해져 보이고, 내게 더 설치도 편해 보이고, 혹은 내가 더 친절해 보여야지만 비슷한 조명이라면 약간 웃돈을 주고서라도 내 걸 선택할 겁니다. 그래서 온라인 커머스는 체류시간 전쟁이 벌어지는데 한번 발을 들이면 계속 홀리게 돼서 계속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진에 대한 투자가 어마무시한데 중요한 건 뭐다? 이 수업을 보고 계신 분들은 대부분 잘 찍는 사진에 대한 두려움이 많아요. 내가 절대 그런 사진을 못 찍을 거라 생각해. 예, 못 찍습니다. 스튜디오 있어야 되고 사진작가 고용해야 그런 사진 찍을 수 있어요. 하지만 어떤 사진 찍을 수 있다? 마케터는 작은 사진은 찍을 수 있다. 그리고 작은 사진은 예쁘고 독특하고 우리의 멘트를 전달하기에 안성맞춤이고 심지어 저렴하다는 거죠. 예, 사진기 한 대 있으면 예를 들어서 이런 메론을 잘라서 찍어도 백화점 VIP 과일이라는 단어를 붙일 수가 있어요. 자, 메론 큰 거 찍고 막 쌓여있는 거 찍어봐야 별로예요. 근데 이렇게 찍으니까 낫죠. 이게 작은 사진의 힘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제 월간 칫솔, 저희 시청자분들 중에 아주 구독자분 중에 이제 월간 칫솔 대표님도 계신데, 월간 칫솔도 보면은 이 디테일한 사진들이 이 제품을 훨씬 더 급을 올려줘요. 그래서 진짜 칫솔 사이트 보면 마이크로 렌즈라고 할까요? 그런 렌즈로 막 찍기도 하고요. 예, 작은 사진 경연대회가 열려져 있습니다. 근데 예를 들자면 만약에 우리가 이런 디테일한 사진의 위력은 뭐냐면 바로 이런 사진들과 비교하면은 차이가 확 보이죠. 어때요? 이 사진도 가까이 찍었어요. 근데 더 가까이 찍으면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무슨 차이를 벌리죠? 얘네가 잘 되고 얘네는 그냥 일반 칫솔 같죠. 실제로 이 칫솔이 훨씬 더 빽빽하게 2만 뭔가 막 이렇게 적혀있는 특수 기능성 칫솔인데 이게 더 좋아 보이는 거예요. 왜? 작으니까. 그래서 그리고 또 특징이 뭐냐면 작은 사진을 크게 보여주실 필요가 있어요. 이게 작게 찍었잖아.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스크롤 압박도 있고 하니까 좀 작게 보여주려고 노력해. 예를 들자면 이런 사진이 있어요. 라돈 측정을 한 거예요. 이게 슬립스파라고 하는 이제 베개 업체가 기존에 있었던 사진들입니다. 그냥 이분도 작게 찍었어. 라돈 측정했는데 뭐 괜찮았어요 라고 하는 것과 그냥 이렇게 보여주는 것 어때요? 이게 효과적인가요? 이게 효과적인가요? 압도되죠. 예, 왜? 작은 사진을 크게 보여주면 압도됩니다. 여러분이 극장에서 혹은 TV에서, 큰 TV에서 사람의 얼굴이 막 대문짝만큼 나올 때가 있어요. 막 눈이 막 이렇게 나오고, 혹은 메이크업 광고할 때 막 클로즈업 해가지고 여기 빰떼기만 이렇게 보이고 할 때 무슨 느낌 들어요? 예뻐 보이지 않나요? 압도되는 느낌이 있지 않나요? 그 느낌이에요. 작은 것을 크게 보여주면 압도됩니다. 그리고 작은 사진은 마케팅 언어랑 찰떡궁합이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이 슬립스파가 12년간 사랑받아온 수면 전문기업 슬립스파라고 이렇게 회사 인트로에 건물 사진을 딱 찍어서 올렸어요. 뭐 나쁘지 않죠? 근데 이걸 작은 사진하고 붙여서 얘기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됩니다. 끝까지 안전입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그 백이에요. 그 뭐라 그러지? 그 포장지에 햇볕 뜬 거를 그것만 찍었습니다. 어때요? 이 사진이 와닿으신가요? 이 사진이 와닿나요? 365일 끊임없이 연구하고 개발하겠다. 작은 사진은 예뻐요. 이 사진은 흔하죠. 공감성이 없어. 그래서 작은 사진들이 훨씬 더 유리하다. 그래서 마케터가 팔리는 사진을 찍고 싶다 그러면 작은 사진을 찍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플러스 작은 표현을 쓰려고 되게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작은 사진을 또 찍다 보면 가장 중요한 게 있죠. 뭐냐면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정말 핵심 내용은 뭐냐면 마케터의 자신감이에요. 마케터의 자신감은 내가 뭘 했을 때 팔릴 거야 라고 하는 자신감이 있으면 그 사람 마케터의 직업에 아주 재밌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몸값도 당연히 높아지겠죠. 근데 그런 기술을 누가 알려주느냐? 스스로 얻는 수밖에 없는데, 자, 내가 어느 순간 사진을 찍어봤더니 다 예뻐. 그리고 그 사진의 언어 1.15cm의 차이를 아시나요? 명품 퀄리티 이런 단어가 막 붙었어.
자, 그리고 그걸 올렸더니 잘 팔려. 그래서 인정도 받았고 내가 그 데이터도 확보를 했어. 그러면은 그 다음은 뭘 할까요? 그 다음은 뭘 하느냐? 그걸 반복하겠죠. 그러면서 내 실력도 점점 늘어나겠죠. 처음에는 핸드폰으로 찍었다가 그 다음에 미러리스 카메라로 찍어봤다. 그 다음에는 접사 렌즈가 있다는데 90mm 마이크로 렌즈로 찍어봤다가 영상도 도전해봤다가, 이게 뭐냐면 처음부터 영상을 미친 듯이 잘 찍는 사람은 없고요. 처음부터 사진을 미친 듯이 잘 찍는 사진 작가도 없습니다. 모든 건 첫걸음이에요. 근데 마케터는 사진 자체에 대한 두려움, 영상 자체 전문가 영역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런 두려움을 갖고 계셨다면 다르다. 팔리는 사진과 잘 찍은 사진 다르다라고 알고 계셔야 되고, 또 잘 찍은 사진이 언제나 또 팔리지도 않아요. 왜냐면 잘 찍은 사진은 사실 세상에 넘쳐나니까. 마케터는 뭘 전달해야 되느냐? 나의 목적과 예쁨과 독특함을 섞여 있는 사진을 던져줘야 고객들이 차이를 알고 계속 집중을 할 건데, 그러니까 뭘 해야 된다? 작은 사진을 찍어보는 경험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작은 자신감이 하나씩 생기면은 결과를 만든 경험들이 쌓여서 아주 좋은 마케터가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자, 그 다음 시간에는 미러리스 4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